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네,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증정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네, 조선생이 4월에도 힘내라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010-8694-7619번으로 4월이라고 보내시면 이더리움 한 개 이벤트, 지금 제가 한 개 상단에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혹여라도 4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정확하게 4월이라고 문자 보내셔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내일 새벽에 세력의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네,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중요한 내용 전달하기 전에 지금 현재로서 네, 제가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이 중국 세력들은 거래소에서 세력들이 해당 코인으로 입성하기 대한 본격적인 상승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야말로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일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에 발표가 뜸과 동시에 중국 세력이 입성하면 대략적으로 놀라지 마세요. 600%에서 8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네, 자, 해당되는 코인 관련해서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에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 네, 그리고 우리 증권거래소 역시 이 ETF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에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해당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지금 총알을 한 움큼 한 움큼 옮겨지고 내일 새벽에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은 그냥 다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평온하죠. 가격이 오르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4월 3일 아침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왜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저녁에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아주 얌생이들이에요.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중국이든 세력은 다 똑같아요. 이제 개인들 등쳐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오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데, 요 땡땡땡 코인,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4월 3일 아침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어마어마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바로 이 목표가에 땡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딱 80%에서 많게는 한 150% 이상도 봐도 됩니다. 이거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테니까 수익 딱 챙겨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010-8694-7619번으로 일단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숫자 3이라고 딱 적어서 바로 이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3입니다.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 그러면 제가 5분 내로 4월 3일 아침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바로 이 이름 땡땡땡땡 코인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바로 공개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에 실시간 방송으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그냥 받아가서 돈 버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